개미 털기봉 추매하면 안 돼요. 아직은 일 년선 지지, 개미 털면서 매집해야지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매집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상승 박스권, 분봉의 상단 박스권 지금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빼버렸습니다. 이런 거 좀 흔들리지 마시고 기다려야 됩니다. 골파기 한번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개미 털려고. 이런 거 속으면 안 되고 개미들은 털립니다. 이런데 변곡점 검색식 안 걸어주고 있는데 변곡점이 좀 있으면 걸립니다. 돌파하고 브이아이, 네, 삼진엘앤디 이 차 브이아이 찍었습니다. 이 차 브이아이 연습해 보시라고 어떻게 분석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목표가 설정하는 거, 이런 거 한번 알려드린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정리해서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장까지 요거 뛰어넘을 것 같고요. 거래량은 그런 이제 예측이 됐었고, 바닥에서 뭐 올라온 게 여기가 지금 뭐 삼십 퍼센트 지점, 지금 그죠? 삼십이 퍼센트, 네, 박스권 삼십에서 한 여기 사십 퍼센트 사이에서 만들죠. 그러면 이 차 브이아이 찍고 오늘 좀 올려서 이렇게 윗꼬리 달든지 윗꼬리 달든지 이렇게 마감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실전 단타 연습 네, 진입을 해봤습니다. 우리 멤버십 방송은 네, 이런 거 지금 십구 퍼센트 지점이에요. 네, 이십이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에 익절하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일 차 매집봉이기 때문에 걸렸죠? 변곡점 검색식이 삼진엘앤디 딱 잡아주죠. 백일선 돌파하니까. 요게 이제 세력들의 이제 작전을 보는 거예요. 신호 검색기도 막 잡아주고 세력이 작전이 시작됐어 이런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검색식이 좋죠. 변곡점 검색식이. 그래서 항상 이렇게 골파기 할 때 버틴 자만이 승리한다. 분석을 제대로 하면 버틴 자만이 승리한다. 이런데 털리면 개미들처럼 손절치고 빠져나가면 어 내가 파니까 상승하네 이렇게 됩니다. 네, 아래 꼬리가 딱 지지하죠. 여기 상승 파동을 만들면 항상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이렇게 저점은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만들어서 또 이렇게 상승시키고, 이렇게 또 흔들다가 또 이렇게 상승시키고, 삼진엘앤디 다시 급반등 이렇게 올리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급등! 금일 최고점 돌파 이십 퍼센트, 지금 이 퍼센트 수익권 네, 예상을 했습니다. 네, 삼 퍼센트 수익권, 사 퍼센트 수익권, 이십이 퍼센트 넘어갑니다. 급등! 네, 사 퍼센트 수익권, 네, 오 퍼센트 수익권, 이십삼 점 칠이 퍼센트. 네, 순이님 수익 실현 축하드립니다. 네, 삼 점 사 퍼센트 네, 수익 내셨죠? 축하드립니다. 저점 잡고 들어가면 되고 적정선에서 매도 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음봉으로 쭉 내려까거나 반등할 수도 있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내려깔 때까지 보고, 오늘은 그냥 관망하고 단타로 수익 실현했으니까 다음에 이제 일봉상에서 타점 잡아서 스윙 가면 돼요. 오늘 단타로 연습 한번 했고 일 차 매집봉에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단타 실전 강의였습니다. 흑개미님, 네, buy sell 하셨네요. 삼진엘앤디 수익 축하드립니다. 잘하셨어요. 네, good sell sell. 네, 이렇게 송님, 오, 네, 네, 송님, 음, 이십오만 삼천 원, 네, 수익 축하드려요. 잘하셨어요. 네, 모두 모두 잘하셨습니다. Good good. 연희님도 육 점 삼 퍼센트, 네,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찍었죠. 그래서 이십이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갈 거야. 왜? 일봉상에서 거래량을 유통물량 대비 거래량 많이 터뜨리고 있고, 오전장에 뭐 천칠백만 주 터뜨렸죠. 그럼 유통물량 오후장에는 요걸 상회하는 거래량이 터질 것 같았다. 그런 판단을 했었고, 상회하는 거래량 터뜨리면서 분봉에서 말씀드렸죠. 여기가 분봉 박스권이다. 예, 지금 개미 털기하고 있다. 그리고 이건 당하지 말아야 된다. 개미 손절 칠 때 나는 홀딩하고 기다려야지. 요런 기다림을 좀 이겨내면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 준다. 그리고 타점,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매도 타점은 거래량을 수반하는 요런 윗꼬리 다는 양봉 캔들이 나올 때는 무조건 던져야 된다. 그리고 조금 반등을 했지만 추가 상승 보고 접근하지 말고 오늘 일 차 매집봉이니까 오늘은 윗꼬리 단다 생각하고 다음에 저점 잡아서 스윙으로 접근할 수 있다. 그런 거를 이제 오늘 강의 드렸습니다. 이게 우리 멤버십만을 위한 실전 단타 타점 강의였습니다.